운동화 빨 때는 우선 끈 이렇게 다 분리하시고요. 물은 약간 좀 아주 따뜻하진 않지만 좀 미지근하다 싶을 정도로 하셔야지 때도 잘 빠지고 세제 넣었을 때 가루가 잘 풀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, 운동화 끈도 이렇게 넣고, 가루 세제는 운동화 할 때 이렇게 한 스푼 정도 분량.
그게 무슨 세제야?
이거 가루 세제예요?
아니, 이름.
이거 그냥 빨래 하실 때 하는 슈퍼타이 같은 그런 가루 세제예요.
테크트라?
빨래 쓰실 때 쓰는 거 쓰셔도 돼요. 이렇게 풀어서,
다른 세제가 없을 땐
가루 세제가 없을 때는 그냥 액체 세제도 가능하신데 그냥 빨래 빨 때 쓰시는 거 쓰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좀 풀어가지고 거품 나게 이렇게. 그래서 풀어지면, 이거는 지금 깔창이 붙어 있어서 상관이 없는데 깔창 만약에 있으시면 깔창 빼셔서 분리하셔서 같이 이렇게 뒤집어서 담그시는 게 가장 잘 때가 빠지거든요. 이렇게 해서 한 30분 정도 이렇게 불려놨다가 이제 솔로 빨면 돼요. 이렇게 한 30분 정도 담가 놓으시면 돼요. 30분 정도 지나게 되면 빼보시면 이렇게 더러운 꾸정물이 다 나와 있어요. 그럼 이제 이 물은 버리시고, 버리시고,
찬물?
버리시고요. 이 운동화 빠는 솔로 빨래비누를 좀 묻혀가지고, 때가 빠지긴 했지만 이게 완벽하게 다 빠진 게 아니고, 특히나 하얀색 운동화 같은 경우에는 이런 데 아직도 때가 많이 묻어 있거든요. 그리고 여기 바닥도 한 번 더 닦아줘야 깨끗하게 운동화가 빨리고 냄새가 안 나요. 그래서 솔로 이렇게 해서 솔 좀 묻혀서 신발 안쪽부터 이런 식으로 여기도. 저는 이게 붙어 있어서 이렇게 하는데 만약에 이게 떨어져 있으면 이것만 떼서 솔로 문지르시면 더 세탁하기는 편하실 거예요. 저희는 붙어 있어서 떨어지지가 않네요. 이렇게.
그리고 이런데 겉에도 이렇게 묻혀서 이렇게 다 닦아주시면,
이거 빡빡하는 거 아니야?
이거는 약간 가죽에 가까운데 조금 코팅이 묻어있는 그런 것들은 아마 더 이렇게 세탁하기 더 편할 거예요.
그 비닐 아니야? 비닐 코팅이 아니지.
약간 코팅되어 있지, 운동화에. 약간 풀처럼.
반짝반짝한 거야.
아니면 힘드시면 이렇게 좀 해가지고 빨래팬 좀 묻혀가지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, 이런 데도 여기도 이렇게 다 이런 데 더럽잖아요. 그냥 깨끗하게 이렇게 깨끗해지거든요. 이렇게. 그리고 이런 데도 되게 많이 들어오실 거예요. 이런 데도 이렇게. 이런 식으로 껌도 밟으실 수 있고, 그러니까 이런 거 이걸로 이렇게 껌이 심하게 묻어서 잘 안 떨어지네요. 다시 닦고, 팔이 아파서 완벽하게는 못 깨겠는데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아우, 힘드네요.
이렇게 대충 해.
제가 팔에 힘이 없어서. 또 이런 식으로 하고 이제 물로 헹궈주시면 돼요. 끈 같은 거는 손에 이렇게 비누 묻혀서 이렇게 묻혀서 이런 거는 이렇게 주물주물 손으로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주물주물 주물.
세수비누로 해도 되겠다.
네. 그럼 이제 이렇게 세탁해서 꾹 짜가지고 널어보시면 되거든요. 그리고 헹구실 때는 찬물로 하셔도 돼요. 그래서 꾹 짜서 이제 말리고, 헹구실 때는
어,
이렇게 뒤로
어, 예, 예.
이런 식으로 헹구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한 3번 정도씩은 해주셔야 되거든요. 그래야 이 비눗물이 다 쭉 빠지기 때문에. 비눗물을 깨끗이 헹구지 않고 말리시면 나중에 하얗게 일어나기 때문에 운동화가 망가지는 수가 있어요. 그거 주의하셔야 돼요. 이렇게 비눗물이 안 나올 때까지 헹궈 주셔야 돼요.
이렇게 하시면 운동화 끝!